자, 얘들아 수업하자. 어, 초등 오 학년 과정 기적의 계산법 구 권 팔십팔 단계. 이번에는 분모가 다른 대분수의 덧셈과 뺄셈의 두 번째 시간이야. 앞에서도 했는데 선생님 또 해요? 그러잖아. 근데 어떤 유형인가 한번 봐볼게. 어, 여기 봤더니 서로 분모가 다르단 말이야. 그러면 앞단원에서 배웠던 것처럼 우리가 통분을 했어. 그래서 자연수끼리 더하고 분수끼리 더해봤거든. 근데 자연수끼리 더하면 이고 분수끼리 더했더니 육분의 칠이 나왔어. 아까 앞 단계에서 선생님이 설명했는데 여기 분수끼리 계산한 게 혹시 가분수로 나온다면 얘를 대분수로 고쳐야 돼. 그거 배웠죠? 어, 요 이는 그대로 쓸 거고 요거 대분수로 고친 거지. 대분수로 고치려면 분자를 분모로 나눠서 여기 몫을 똥배로 나머지는 분자로. 그래서 여기에 있는 자연수와 이 앞에 이미 구해놓은 자연수 잊지 말고 더해서 삼과 육분의 일 요렇게 표시해야 돼. 그 다음에 여기를 너희들이 좀 어려워해. 이번에 뺄셈을 할 건데 어, 통분을 했거든. 자, 오와 이의 최소 공배수가 십이 나와서 선생님이 이렇게 통분을 했어. 그래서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빼면 되고 분수는 분수끼리 빼면 되는데 분수 한번 봐봐. 십분의 이에서 십분의 오를 뺄 수 있어 없어? 없죠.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를 빌려와야 돼. 그래서 일과 십분의 이에서 십분의 오를 빼줘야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는 아까 하나 빌려줬으니까 이에서 이를 빼서 이에서 이를 빼고 아까 십분의 이에서 십분의 오를 뺄 수 없으니까 일과 십분의 이, 이로 만들어서 빼자고 그랬지? 얘를 가분수로 고치고 뒤에 그대로 쓴 거야. 그래서 얘는 계산하면 일이 나왔고 이 부분을 계산하면 십분의 칠 나와서 일과 십분의 칠 이렇게 풀 거거든. 문제로 한번 풀면서 봐보자. 어떻게 풀어내는지. 어, 구십칠 쪽에 십 번 문제 한번 보세요. 구하고 십이 통분해야겠지. 자, 삼으로 나눠봤어. 삼, 삼은 구, 삼, 사, 십이. 그래서 요렇게 곱했더니 삼십육으로 통분하면 되겠다. 삼과 삼십육분의 오와 삼십육분의 이렇게 풀 거야. 구, 사, 삼십육이잖아. 그러면 분자에다도 사 곱해서 팔. 얘가 삼십육으로 바뀌려면 삼 곱했잖아. 그럼 분자도 삼십삼이란 말이야.
똥배끼리 더했어. 팔. 분모끼리 더해, 분수끼리 더해봤어. 삼십육분의 사십일이 나와버렸죠. 그치? 그러면 요거 그대로 합쳐서 쓰면 이상한 거야. 얘 위에서 대분수로 고쳐봐. 대분수 고칠 때 어떻게 하자고 그랬어? 분자를 분모로 나누었어. 그랬더니 여기 똥, 몫은 똥배로 나가고 분모는 그대로 쓰고 나머지가 분자였단 말이야. 그러면 요거하고 앞에 이미 더해놓은 자연수하고 잊지 말고 합쳐서 구와 삼십육분의 오 하고 풀어내야 돼. 기역분수, 아, 너희 기역분수 아직 안 배웠지? 배웠나? 자, 요렇게 정리해서 풀 거예요. 자, 그 다음, 아이고, 빼기는 어, 백 쪽에 있는 걸로 풀어볼게. 백 쪽에 삼 번 봐봐. 팔하고 십 통분하자. 자, 이, 사, 팔, 이, 오, 십 했더니 사십으로 통분이 돼요. 자, 칠과 사십분의 얼마 빼기 오와 사십분의 얼마 이렇게 풀 거야. 사십이 되려면 오 곱했지? 일에다 오 곱하고 사십이 되려면 사 곱했어. 자, 그래 놓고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빼고 분수는 분수끼리 빼려고 봤더니 뭔가 이상해. 사십분의 오에서 우리가 사십분의 이십팔을 뺄 수 없죠. 그래서 얘한테 하나 빌려올 거야. 그러면 얘는 뭐가 돼야 돼? 육이 돼야 되고 얘는 일과 사십분의 오가 되는 거지. 자, 요거에서 요거 뺄 거거든? 둘이? 그러려면 얘 가분수로 고쳐서 사십분의 사십오에서 사십분의 이십팔을 뺄 거야. 얼마야? 사십분의 십칠 나오죠. 자, 그러면 이제 자연수 부분 육 빼기 오니까 일이고 사십분의 십칠 요렇게 해가지고 대분수 답 구해 놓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은 백삼 쪽 한번 볼까? 백삼 쪽에서 십 번 문제 한번 봅시다. 십 번. 십 번도 통분하려면 최소 공배수 먼저 구해보자. 삼으로 나눠져. 삼, 이, 육, 삼, 구, 이십칠. 더 이상 나눠지는 거 없어서 이렇게 다 곱했더니 육, 구 이렇게 이렇게 다 곱하는 거잖아. 육, 구, 오십사야. 자, 오와 오십사분의 얼마, 일과 오십사분의 얼마 이런 식으로 풀 거거든. 육이 오십사가 되려면 구를 곱했고 이십칠이 오십사가 되려면 이를 곱했거든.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 놓고 봐봐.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했더니 육 더하기 얘네들 얼마야?
오십사분의 육십일이 되잖아. 그럼 얘 값 대, 대분수로 고쳐야 되겠지. 분자를 분모로 나누어서 몫은 일이니까 일과 오십사분의 칠 해놓고 잊지 말고 앞에서 구해놓은 자연수하고 합쳐서 칠과 오십사분의 칠 하고 이렇게 풀어내세요. 자, 그 다음 뺄셈은 백사 페이지에 사 번으로 풀어보자. 사 번. 십팔하고 사니까 최소 공배수 먼저 구해봅시다. 이, 구, 십팔, 이, 사. 자, 얘네들 다 곱해봅시다. 삼십육이죠? 자, 오와 삼십육분의 또 얘도 이와 삼십육분의 하고 바꿔놓을 거야. 십팔이 삼십육이 되려면 이를 곱했어. 분자에다도 이를 곱하니까 십. 사, 구, 삼십육. 삼에다도 구를 곱해서 뺄 건데 봐봐. 분수끼리 뺄 거잖아. 삼십육분의 십에서 삼십육분의 이십칠 못 빼죠. 그러니까 얘한테서 하나 빌려오니까 얘는 사가 되고 이 분수는 일과 삼십육분의 십으로 바뀌겠네. 그러면 얘를 계산할 때는 가분수로 고쳐서 삼십육분의 사십육에서 요놈 빼야겠지. 삼십육분의 이십칠 뺄 거야. 어, 자연수끼리 먼저 빼놓은 거는 이가 될 거고 분모는 삼십육 그대로 쓸 거고 얘한테서 빼면 십구가 되네요. 그치? 음, 자, 이렇게 풀어내면 돼. 별로 어렵지 않아. 조금 복잡할 뿐이지. 앞에 거 단계보다 차분히 어, 매일매일 날짜 적어가지고 잘 풀어내고 모르는 건 선생님한테 다시 질문하자. 수고했어.